본 방송에서 제공하는 부동산 정보는 투자 판단에 대한 조언입니다. 방송에서 제공하는 부동산 물건의 가치, 가격 상승 및 가격 하락에 대해서는 방송사에서 보장하지 않습니다.
자, 부동산 정보체크 이지원 이사님과 첫 번째로 가볼 지역은요. 서울시 송파구 잠실동인데요. 구 호선 삼전역 근처에서 방 두 개짜리 다세대주택 찾아보겠습니다. 가격 어떻게 될까요? 시세는 약 사억 이천오백만 원에서 사억 삼천만 원 예상되래요. 자, 잠실권 가보려고 합니다. 이사님과 잠실권, 송파구 잠실동의 투룸 다세대 주택을 만나볼 텐데요. 자, 잠실권에다가 구 호선 라인이라고 하니까 입지적인 장점들 다양할 것 같아요. 만나볼까요?
네, 우리 강남구와 가장 어, 엇비슷하면서 가장 또 가까운 곳이 바로 송파구 잠실동인데요. 예, 여러분 데칼코마니라고 아시죠? 예, 미술 기법인데요. 어, 뭐 이렇게 하나 이렇게 그려놓고 접으면 똑같이 되는, 예, 바로 그 미술 기법입니다. 아, 지금 탄천을 사이에 두고 강남구와 아, 그리고 이 송파구가 데칼코마니처럼 똑같이 이렇게 입지가 변하고 있습니다. 거기에서 가장 중심이 되는 이 잠실 본동에 오늘 이제 소개를 드릴 텐데요. 자, 어, 황금 노선인 어, 구 호선입니다. 아, 구 호선 삼전역의 예, 도보 일, 이 분 거리의 초역세권에 위치한, 아, 일단은 어, 위치는 굉장히 합격을 줄 수 있는 바로 그 위치가 되겠고요. 자, 이 구 호선 삼전역 같은 경우에는요, 어, 아직 뭐 익숙치 않은 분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천십팔 년 십이월에 개통된 바로 그 역인데요. 예, 굉장히 그 접근성이 좋습니다. 이 호선과 구 호선 그리고 팔 호선 이기 굉장히 예, 환승하기에 좋은 그런 여건이 조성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워낙 그 삼성역 앞으로 이제 구 호선과 이 호선의 환승역과 여러 가지 노선들이 들어오는 이 삼성역과의 접근성이 상당히 좋고, 그리고 잠실권역과 아, 저기 강동구역까지도 연결이 상당히 좋은 바로 그러한 아, 그런 초역세권에 위치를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강남 테헤란로는 뭐 국내 최대 업무 단지죠. 그래서 거의 뭐 강남뿐만이 아니라 주변의 송파, 여러 가지 뭐 성동, 어, 주변을 감싸고 있는 여러 지역구에 영향을 주는 최고의 업무 단지입니다. 기업만 팔만 개고요. 상주 인구 백만 명 어, 갖고 있는 직주 근접의 위치를 갖고 있고요. 어, 또한 예전에 이 송파구가 어, 강남 테헤란로의 배후 주거지의 역할을 했다면 어, 최근에 들어서는 어, 바로 이렇게 자족도시의 위치를 갖고 있는 바로 그런 입지가 되겠습니다. 자, 어, 잠실 업무단지가 위치를 하고 있죠. 어, 롯데 월드타워 주변으로 해서 어, 그 롯데 계열사들 그리고 삼성 에스디에스나 한미약품 이런 어, 고소득 직장인들이 굉장히 많이 예, 분포가 되어 있습니다. 상주 인구 사만 명 정도 있고요. 그리고 문정법조단지 예, 상주 인구만 십만 명의 아주 탄탄한 수요를 갖고 있고요. 그리고 또 어, 올림픽 그 공원역에 있는 방이동 같은 경우에도 어, 굉장히 많은 업무단지가 위치를 하고 있고 상주 인구 삼천 명 이렇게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굉장히 탄탄한 수요를 갖고 있고요. 그리고 강남과의 업무 단지와의 접근성과 또 연계, 연계성이 굉장히 좋은 곳이기 때문에 예, 탄탄한 자족도시의 입지를 갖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 삼전역이고요. 어, 우리가 잠실동을 제가 왜 자꾸 어, 강남과 똑같다, 데칼코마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냐면 우선 어, 위치나 여러 가지 이제 앞서 말씀드렸던 뭐 교통이나 아, 업무단지 이거 두 가지는 합격을 했죠. 네, 두, 또 세, 세 번째는 이 바로 이제 학군과 또 학원가입니다. 아, 우리가 이제 그 잠실 새내역 주변으로 해서 여기 굉장히 그 잠실을 대표하는 대장주 아파트들이 모여 있는데요. 아, 이곳을 어, 보시면 이제 학군이 굉장히 좋습니다. 학군이 굉장히 좋고 아, 그리고 어, 지금 가까운 곳에 대치동 학원가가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아, 대치동의 셔틀버스가 물론 이곳까지 도달을 합니다만 아, 지금 잠실 새내역과 또 삼전역을 어, 기점으로 한 이 사이길에 굉장히 많은 아주 유명한 학원들이 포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학원가까지 또 형성이 되어 있고요. 아, 그리고 이제 몰세권 환경이라고 하죠. 우리가 반포에 굉장히 많은 쇼핑센터와 고속버스 터미널 그리고 뭐 어, 스타필드가 있는데요. 어, 그쪽에서 이제 어, 지금 유통 삼 사가 이 강남권에 다 모여 있습니다. 반포에는 신세계가 있고요. 그리고 지금 이 잠실권역에서는 롯데가 자리를 트고 있죠. 어, 그리고 이제 현대는 압구정에 있지만 앞으로 이제 삼성역 쪽으로 이동할 그런 차례입니다. 아, 이렇게 유통 삼 사가 있으면서 최대의 몰세권 환경을 양쪽에 갖고 있는 바로 지역이 이 잠실권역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위쪽으로는 또 한강 이렇게 아주 좋은 또 위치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거의 강남과 흡사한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데칼코마니 정말 똑같이 이렇게 복사되는 아, 그러한 입지를 갖고 있는 것이 바로 이 잠실권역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래서 지금 강남구에서 지난 일 년 동안 가장 많이 이동한 아, 지금 비율을 보고 계시는데요. 어, 송파구로 쪽으로 가장 많이 전입을 많이 했습니다. 그 다음은 뭐 강동구, 하남 쪽이겠죠. 어, 강남구에서 지금 송파구로 이렇게 전입을 많이 한다라는 의미는 그만큼 어, 그 생활 수준이라든지 모든 여건이 송파구에도 어, 강남 못지않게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단순히 이 잠실권역이 강남의 이동, 강남 사람들의 이동으로 인해서 시세가 상승한다, 이렇게만 보시면은 안 됩니다. 자, 이 강, 이 잠실권역에서 지금 벌어지고 있는 또 여러 가지 재건축 사업들이 있는데요. 어, 잘 아시죠? 잠실주공 일, 이, 삼, 사 단지로 어, 재건축된 곳이 있습니다. 예, 잠실하면 잠실 엘스, 그리고 어, 리센츠, 그리고 트리지움, 그리고 레이크팰리스, 이렇게 잠실권역에서 시세를 주도하고 있는 어, 십삼 년 차 들어가는 우리 그 재건축 아파트 단지입니다. 아, 지금 한 삼십삼 평 기준으로 해서 이십억까지 예, 다시 확보를 했죠. 리센츠에서 오월 달에 다시 신고가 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어, 이곳이 지금 계속 시세를 주도를 하면서 앞으로 국제교류 복합지구의 에, 완성으로 인해서 가장 큰 수혜를 보는 지역이고요. 또 한강을 끼고 있는 또 지역이기도 합니다. 또 그리고 앞에 있는 우성 일, 이, 삼 차도 재건축이 또 진행이 되고 있는 그 지역이고요. 또 잠실주공 오 단지, 유일한 이제 주공 오 단지가 남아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자, 그리고 어, 잠실동과 바로 붙어 있는 신천동 같은 경우에도 진주아파트와 미성프로바 역시 이미 재건축으로 인해서 어, 지금 이주 철거가 완료된 상태고요. 앞으로 장미아파트의 재건축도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아, 이렇게 지금 어, 재건축의 아파트 단지로 인해서 새로운 또 신축 아파트가 탄생되면 그 일대의 집가 상승과 많은 편의시설 확충, 또 현재 갖고 있는 이 잠실권역이 갖고 있는 관광 특구와 몰세권으로 환경으로 인해서 상당히 입지가 탄탄해지는 효과가 있고요. 또 시세가 강남 못지않게 키 맞추기에 들어가는 또 그런 상황이 계속 벌어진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또 제가 오늘 삼전역 주변에 지금 이 잠실 본동 쪽을 어, 여러분께 강조하는 이유는 앞으로 이곳이 이 어, 뭐 지금 뭐 재개발 얘기도 나오고 있지만 사실 좀 먼 얘기 같고요. 그것보다는 어, 지금 대치동의 학원가처럼 변할 수 있는 그러한 어, 상당히 입지적으로 유사하기 때문에 이곳에 소액 투자로 여러분께 예, 이렇게 추천을 드린다. 이렇게 입지 설명 끝내겠습니다.
네, 송파구 잠실동이고요. 강남권과 굉장히 데칼코마니 마냥 비슷한 점이 많다고 하셨는데 입지적으로 유리하다는 점, 그리고 교통뿐만이 아니라 업무지구와 함께 또 학원가까지 많은 지역이라고 해요. 하지만 무엇보다 강남과 가장 좀 비슷한 점은요, 개발의 스케일이 남다르다는 그런 점일 텐데요. 개발 호재 어떤 거 있나요?
우선 가까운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지금 삼전역의 초역세권 위치이기 때문에요. 어, 구 호선 삼전역인데요. 어, 삼전동과는 어, 맞붙어 있지만 삼전동이 아니라 잠실동입니다. 예, 이렇게 행정구역 어, 잠실동과 어, 잠실동, 뭐 신천동이 이 그 잠실 송파 권역에서 가장 시세를 주도하는 지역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어, 이곳에 지금 호재가 뭐냐? 아, 삼전역 같은 경우에는 이제 구 호선 연장선으로 인해서 이천십팔 년 십이월에 개통이 됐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이전에는 어, 역이 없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잠실 쪽에서도 가장 저평가 지역이었다, 이렇게 볼 수 있겠는데요. 자, 삼전역 주변에 지구단위 계획으로 인해서 어, 이십 층 높이의 업무단지와 상업시설들을 건축할 수 있게 이렇게 예, 지금 지구단위 계획이 세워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업무 상업시설들이 들어오게 되면 주변 지가를 끌어올리고요. 또 굉장히 많은 변화가 이 역세권 주변에 일어나겠죠. 그래서 이곳에 예, 투자 를 하셨던 여러 가지 분들은 그러한 시세 상승을 아주 직접적으로 받아볼 수 있는 바로 그러한 호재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어, 이거를 그 패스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어, 강남권에서는 당연히 뭐 역삼동, 대치동, 삼성동이 가장 큰 수혜를 보고요. 그리고 바로 옆에 이 탄천을 기점으로 해서 있는 잠실동 같은 경우 바로 어, 마이스 산업단지 국제교류 복합지구의 개발 사업에 가장 큰 수혜를 볼 수 있는 송파구의 바로 지역이기 때문입니다. 아, 지금 여기에서 이제 우리가 가장 볼 수 있는 것은 이제 지비씨, 현대 지비씨의 착공 소식이고요. 이미 착공식은 코로나 때문에 하지 않았지만 착공이 됐습니다. 예, 그래서 이천이십육 년 앞으로 육 년 동안 이곳에 이제 지어지는 어, 국내 최대 높이의 바로 타워동이 세워지겠고요. 또 그 주변에도 한 다섯 개 동이 들어오면서 여러 가지 공연시설이라든지 업무시설, 상업시설들이 계속 들어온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아, 그냥 건물 하나 세워지는 게 아닙니다. 이게 지금 거의 국제도시처럼 우리가 그 삼성동을 개발을 하는 겁니다. 마이스 산업단지라는 것은요, 어, 그 굉장히 고부가 가치 사업입니다. 여기에서는 관광 사업과 아주 직결되는 어, 부분이 있는데요. 따라서 어, 지금 뭐 여러 가지 공연장이라든지 여러 가지 어, 그러한 어, 갈라쇼 디너를 할 수 있는 그러한 시설까지도 이제 앞으로 조성이 된다라고 하면 어, 상당히 우리가 이 마이스 산업단지에 이런 인프라를 갖추게 되면 한국이 삼 위에서 일 위까지 도약할 수 있는 아, 그러한 아, 국제도시의 모습과 또 관광도시의 바로 그 집결지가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어, 그로 인해서 뭐 현대 계열사들이나 여러 가지 뭐 요식업, 상업시설들이 들어오는 건 당연하고요. 그리고 경제 파급 효과가 그 삼백 조까지도 지금 바라보고요. 어, 여기에 이제 모여드는 여러 가지 인력들, 그러니까 일자리도 역시 현재의 두 배 규모로 이렇게 늘어나기 때문에 이 주변 권역에 있어서 호재들과 지가 상승과 그 일대에 일어나는 여러 가지 시세 상승은 뭐 당연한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어, 접근성을 또 높여야 되겠죠. 그래서 복합 환승센터를 이렇게 지하에 짓게 됩니다. 이 호선과 구 호선 직접적인 어, 환승역으로 인해서 어, 지어지고요. 위례신사선과 그리고 지티엑스 A 노선과 C 노선 이렇게 광역교통망 두 개나 들어오게 되고요. 또 그 외에도 남역 급행철도 같이 이렇게 교통망이 또 형성이 됩니다. 또 전국 그 광역지에서 들어오는 광역버스의 환승역이 또 지하에 또 마련되기 때문에 상당히 이곳에는 많은 어, 거의 국내를 대표하는 도심형 환승센터로 지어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이 위에는 이제 그린랜드라고 그래서 영동대로를 굉장히 이제 녹지 보행축으로 만들고요. 탄천과 한강까지 이어지는 그러한 관광 코스로 어, 만들 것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 환승센터와 여러 가지 이제 노선들 보셨고요. 특히 이제 이 남부 광역 급행철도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 이제 지티엑스 그 삼성에서 안 들어오는 비노선 같은 경우에도 지금 예, 송도에서 출발하는 지티엑스 B노선과 바로 부천 종합운동장에서 만납니다. 따라서 앞으로 송도에서 잠실권역까지 사십 분에 주파할 수 있는 바로 그러한 호재이기 때문에 잠실권역에 있는 이 집가 상승 상당히 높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이렇게 국내를 대표하는 환승센터가 위치하게 될 바로 송파구 잠실동에서 함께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국내에서 가장 높게 지어지는 건물이라고 해서 지비씨 착공 소식 정말 기다리셨을 텐데 글로벌 비즈니스 센터 이제 착공에 들어갔으니까 눈에 띄는, 그러니까 우리가 앞으로 눈에 볼 수, 눈으로 볼 수 있는 개발 호재들이 참 많은 것 같은데요. 가격 만나볼게요. 시세 한 어느 정도 될까요?
네, 사실 그 가격 때문에 키 맞추기라는 얘기를 계속 했는데요. 지금 그 역삼동 바로 옆에 있는 역삼동의 투룸 가격이 어, 오억 육천에서 오억 구천, 아직 육억은 못 넘었습니다. 지금 여기까지 상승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아, 신축 기준이고요. 어, 지금 오늘 제시해드리는 게 잠실권역의 어, 사억 이천오백에서 사억 삼천만 원 정도입니다. 아, 그래서 어, 임대는 지금 삼억 칠천에서 삼억 칠천오백, 그래서 실제 투자 금액은 오천오백에서 육천만 원 정도 아주 소액으로 들어갈 수 있고요. 어, 지금 분양가 얘기를 말씀을 드리면 이 바로 옆에 있는 역삼동과 강남권역과 거의 일억 차이가 났는데요. 어, 지금 그 전세 가격은 일억 차이가 나죠. 한 오천만 원 차이 납니다. 이거 계속 시세가 키 맞추기에 들어가면 어, 이 정도까지 오를 수 있다라고 이렇게 예상해 볼 수 있기 때문에 상당히 지금 어, 저평가된 가격으로 여러분 투자할 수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송파구 잠실동에서 투룸 만나보고 있는데요. 이곳의 매매가가 한 오억 원대 정도라고 하면은 저희는 사억 원대에 만나보고 있다고 합니다. 궁금증 있으신 분들은 아래 전화번호 공이 삼일오삼 이육팔 번 많은 연락 주시고요. 지금 매가가 사억 원이라면은요, 키 맞추기가 기대된다고 하셨는데 그런 걸 생각해보면서 전략 세워볼까요?
네, 왜 키 맞추기가 들어갈까요? 좀 보시면은 이 구 호선 황금노선 삼전역과 초역세권 위치 있고요. 또 이 역세권 자체가 어, 지금 업무 상업시설이 확충되는 지구단위 계획구역으로 있어서 역세권 개발에 또 들어가는 또 그런 상승의 요, 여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잠실동에 위치를 하고 있는 투룸 다세대인데요. 잠실동과 그 옆에 있는 신천동 일대가 모두 재건축 사업이 어, 완료가 됐거나 또 현재 진행 중이기 때문에 앞으로 시세 상승 여력이 또 굉장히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요. 최대의 국제교류 복합지구 개발 사업의 가장 직접적 수혜지가 바로 송파구 중에서도 잠실동입니다. 아, 그리고 오늘 이제 소개드리는 것은 열다섯 평의 넓은 투룸인데요. 보통은 투룸은 어, 이 강남권역에서 열두 평, 열세 평이 일반적입니다. 그래서 열다섯 평 굉장히 큰 투룸이고요. 고급 인테리어로 해서 강남구의 이 고소득 직장인들의 수요와 눈높이를 맞출 수 있는 바로 그런 부동산이다. 이렇게 정리드리겠습니다.